네, 방송 시작합니다. 자, 에스와이스틸텍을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이 종목은 제가 이날 이제 계속적으로 한번 제가 저번 방송에서 에스와이스틸텍 이 종목하고 바이오다인 비교를 드리면서 봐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언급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바이오다인하고 이 두 종목을 같이 비교드렸던 이유에 대해서 한번 저 방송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종목은 제가 이 역사적 신고가로 올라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뚫고 올라가면 큰 시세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이때 제가 이날 저희 멤버십 회원분들하고 같이 매매를 좀 했고요. 그 증거 자료가 이제 저번 방송에 좀 해놨고, 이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언제 에스와이스틸텍 언제 들어갔고 이렇게 좀 바이오다인으로 설명을 좀 드린 내용이 있는데, 다시 한번 좀 짧게 설명드리면 저희가 바이오다인도 이날 저희가 매매 들어가서 이렇게 올라갈 때 수익을 냈거든요. 근데 바이오다인하고 조금 다른 건, 바이오다인도 이날 들어간 걸 보게 되면 이 자리 계속적으로 저항을 받던 이 자리죠. 저항을 받던 이 자리가 이날 뚫고 올라갈 때가 역사적 신고가를 뚫고 올라가는 자리였어요. 그래서 이날 들어가서 저희가 바로 얘는 또 시세를 줘서 이게 짧아 보여도 이 자리부터 이 자리가 거의 45% 가까이 올라간 자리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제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들어서 이 역사적 신고가를 뚫고 올라가는 패턴들에 대해서 같이 비교를 드렸는데, 에스와이스틸텍도 지금 바이오다인의 이 자리하고 똑같다고 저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자리죠. 이제 몸통으로도 이 자리를 좀 등록을 했기 때문에 아마 추가적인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트럼프 관련주로 좀 에스와이스틸텍이 재건 관련주로 같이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제 정치적인 어느 정도 뭐 그런 좀 영향을 좀 받을 수도 있긴 한데, 이제 기술적으로만 보게 되면 굉장히 거래량도 이쁘고 매집이 잘 된 거고 거래량도 아직은 안 터졌기 때문에 고점 지은 거 아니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추가 상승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장중에 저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이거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한번 지켜보게 되면 제가 6150을 말씀드려서 6150 돌파하게 되면 시세가 나올 수 있는데, 이 종목은 매매를 조심해야 되는 게 항상 돌파하면 밀리고 돌파하면 밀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돌파하면 밀리고 여기 또 돌파하면 밀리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정확히 이 자리도 6150 돌파하자마자 바로 밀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제가 설명드리면서 장중에 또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거 개미 털기 위한 거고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보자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지금 시간에서 조금 마이너스가 되긴 했는데 추가적인 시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보고 있고요. 이 종목 제가 5일선 종가상 5일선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이날부터 시작을 해서 종가상 5일선 이탈하는 게 한 번도 없죠. 아마 추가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잘 봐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고, 다음 주에 한번 어떻게 움직이는지 실제로 한번 확인을 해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같이 내용을 좀 공유를 드렸고요. 제가 뭐 이외에도 같이 이제 매매했던 것들에 대해서 이제 증거자료나 이런 것들 좀 보시면서 참고하라고 말씀드렸고요. 멤버십 반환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관심 종목 공유를 좀 드리고 있고요. 매매 타점 같이 이렇게 공유 드리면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생각 있으신 분들은 이쪽 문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굉장히 높은 확률로 지금 계속적으로 좋은 타점에 들어가서 수익을 좀 이끌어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 절대 오시면 후회 안 할 거라고 생각이 좀 들고 분명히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생각 있으신 분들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도 소수분들만 받아서 그냥 같이 매매를 하는 거니까요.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다음 주 한번 또 볼만한 종목으로 개인적으로 엑스게이트 이 종목도 계속적으로 보고 있는데 이 종목도 꼬리가 계속 많아요. 그래서 이 박스권 자체를 이날도 돌파하고 나서 제가 이때부터 관심 종목에 두고서는 이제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말씀드렸거든요. 이때부터 네, 살짝 뺐다가 상승 다시 한번 가는 척 하다가 밀리고 자리 좀 회복해주는 자리. 여기 조금 움직임이 지저분합니다. 보면은 이제 종목의 특징상 이제 계속 이 꼬리를 달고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이런 꼬리만 완벽하게 돌파를 하게 되면 추가 시세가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분봉상도 굉장히 지저분하고요. 그래서 매매 되시는 분들만 이렇게 한번 들었다가 그냥 빼고 막 이런 게 많아서 되시는 분들만 막 관심 종목에 두고선 일단은 이 자리 돌파가 좀 나왔기 때문에 이 자리 돌파하게 되면 아마 강한 시세가 한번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판단됩니다. 다만 이거는 실력 되시는 분들만 보고 참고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5일선 이탈하지 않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고바이오랩 이 종목을 좀 보고 있습니다. 뭐 거래대금이 큰 종목은 아닌데요. 일단 뭐 없는 거래대금에서 일단 들어온 자리가 좀 있고 지금 자리가 눌림이라고 좀 보여지고 잘 눌러본다면 추가적인 급등 하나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좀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자리부터 한번 관심 종목에 두고서는 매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도 지금 일단은 보고 있는 종목 중 하나고요. 뭐 거래대금이 워낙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너무 이제 없는 것들은 거래대금이 없는 것들은 큰 금액으로 매매하기 좀 어려워요. 그래서 멤버십 회원분들을 많이 받지 않는 이유도 제가 이런 걸로 해서 급등을 많이 챙기고 수익을 많이 냈거든요. 이 종목도 사실 여러분 제가 여기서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이날 다음날 말씀드려서 이거 바로 들어가 갖고 이거 짧아 보이지만 10%거든요. 이거 그냥 사놓고 올라갈 때 걸어두고 그냥 파는 겁니다, 저희는. 그래서 10% 그냥 당일날 바로 또 챙겼고 이후에도 움직임이 나쁘지 않고 추가 시세도 나와줬죠. 그리고 또 지금 자리는 눌림 주는 자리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 종목도 한번 관심 종목에 두고서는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 에이직랜드가 지금 모양이 좀 좋아졌습니다. 이 어쨌든 신규 상장주인데 이 자리에 돌파해주고 나서 간척하다가 쫙 밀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이 자리부터 돈이 들어오는 자리가 생겼는데 역시 거래대금이 거의 뭐 역대급까지는 아니어도 지금 많이 터졌죠. 그래서 이 자리가 뭐 바닥이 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데 바로 매수하면 안 됩니다. 이 종목도 이렇게 좀 눌러주는 자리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눌러주는지 그 타점 자리를 잡아서 한번 관심 종목에 두고서는 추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종목은 계속 추적하셔야지만 수익을 좀 낼 수가 있습니다. 그 상위권은 이제 올라간 종목들 다 보게 되면 이 종목도 뭐 네, 모양이 나쁘지가 않죠. 상한가 간 거죠, 이날. 가고 나서 결론적으로 여기를 돌파 못하고 있는데 한번 눌러줄 때 잘 잡으면 이런 시세가 추가적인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돌파 후에 박스 만들어주고 추가적인 돌파 가능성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 거래대금 보고서 매매하는 거라서 한번 눌림에서 타점 잘 잡아보신다면 좋은 수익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판단이 좀 들고요. 뭐 이외에도 종목들 여러 가지 종목이 있지만 다음 주 뭐 일단 어떻게 움직일지는 봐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제가 드린 관심 종목들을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혹시 좀 매매가 어렵고 하신 분들은 이 종목도 굉장히 차트 좋아요. 여기서 한번 올라갈 때 개인적으로 매매 좀 했었는데 이렇게 박스권 돌파할 때 매매하는 거 좋아합니다. 그래서 뭐 눌러주는 자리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때 또 타점 들어가서 매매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보고 있었던 종목 중 예, 이 정식으로 한번 봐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 한번 좋은 종목들도 나오면은 장중에 저희 멤버십분들에게 공유를 드리는 것처럼 유튜브 방송에 공유를 드릴 수는 없지만은 한번 이번 주에도 좋은 종목들이 있으면 공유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방송 마치고요. 다음 주 모두 성투하세요. 감사합니다.